어, 이번 경기는요, 예, 또 이제 세 번째 경기가 되겠고요. 어, 나머지 경기는 예, 제가 너무 올려드리고 싶은데, 예, 너무 용량이 적어요. 예, 이것도 상당히 적은 편인데, 예, 우선 이 경기는 역시 지금 와서 초반에 와서 괴롭혔죠. 예, 괴롭히고 나서 두세 마리 빨리 와서 괴롭힌 다음에 바로 멀티를 하면서 에스코모도를 올리는, 예, 가장, 가장 기본적인, 예, 그런 빌드죠. 예, 아까 전처럼 이렇게 물량으로 안 밀어치진 않을 생각인가 봅니다. 예, 지금 방어전을 했기 때문에 빨리 켄트로스를, 예, 켄트로스 쪽으로, 예, 가려는 것 같고요. 아주 어, 무리인 걸 알 것 같습니다. 예, fast 이탱크를 했기 때문에, 아, 예, 지금 다행히 한 마리도 안 죽었네요. Fast 그린 엘프 했네요, 이번에는요. 예, 아까 전에는 무조건 레드 엘프 뽑아서 한 번에 끝내버릴 생각한 것 같은데, 이번에는 예, 그래도 발맞춰서, 아, 거의 뭐 몇백 보다시피 보듯이 막 거의 깔끔하게 경기가 이어지고 있네요. 지금 자, 켄트로스를 가고 있겠죠. 이게 올라가면은 켄트로스까지 갈 겁니다. 예, 마소스 계속 뽑고 켄트로스 뽑고, 예, 엘프족한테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나타내는 그런 조합인데요. 아, 네, 지금 아, 지금 피해가 엄청납니다. 역시 이테클이란 이런 유닛이 좋아, 그, 아, 예, 지금 경험치를 못 갖게 하려고 이 지금 공격을 한 것 같은데, 예, 우선 디로포스 가나요? 예, 우선 디로포스 갔네요. 예, 이 녀석도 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마소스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디로포스와 마소스 조합을 하기 위해서는, 예, 어느 정도 디로포스가 속도가 돼야죠. 예, 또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입구를 막아놨기 때문에, 예, 그냥 원하는 만큼의 멀티를 또 가져가고 있고요. 아, 네. 인테크의 엄청난 그런 컨트롤을 보고 있습니다. 아, 한꺼번에 올 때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예, 바로, 예, 계속 랠리 포인트 이쪽에 찍어놨네요. 예. 몇 개인가요? 세 개, 네 개, 네 개군요. 네 개. 예, 한 네 개입니다. 이쪽은, 예, 다섯 개, 여섯 개네요. 여섯 개. 예, 물량으로는 앞지를 수가 없어요. 절대로 지금 여섯 개이기 때문에. 아, 네, 지금 썬더볼트와 뭐 기술 잡단 기술 다 써서 하고 있는데, 아, 예, 지금 아슬아슬하게, 예, 공업이 안 되는데도, 예, 이 정도의 위력을 발휘하네요. 계속 몰아치고 있습니다. 아, 예. 멀티를 해서 이 숫자가 조금 적었던 모양이에요. 예, 지금 아, 예, 들켰습니다. 예, 이테크 쓰고 막 스프레드 써야 되는데, 아, 네, 지금 이 차적인 지금 그린을 밟기 때문에, 예. 아, 네, 지금, 예, 컨트롤이 워낙 좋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테클과, 예, 지금 섞어 쓰고 있네, 있네요, 지금. 예, 어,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기가 유리하다는 사실을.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셋, 넷, 다, 여, 일곱 개까지 늘렸네요. 예, 아직도 여섯 개인데요. 예, 공일업 되는 수준이고요. 지금 백오까지, 백육까지 가고 있습니다. 아까 전하고, 예, 양상이 좀 다른데요. 이 테크 쓸 수 있습니다. 예, 기다리고 있는 거겠죠, 지금? 아, 지금 이 테크를 뺄 거라고 생각해서 지금 예측사를 했는데, 아, 그래도 이기네요. 예, 지금. 예, 그렇죠. 켄트로스를 갔었어야죠. 버서스와 켄트로스를 갔어야 되는데, 예, 지금 경, 저, 전투에서 이겨도, 예, 좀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그런 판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본진까지 밀리고, 예, 여기까지 해서 지지를 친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